이 페트병 하나로 두통이 완화된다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출산을 교육하고 여러분에게 순산 에너지 팍팍 전해드리는 둘라 로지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페트병으로 두통을 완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지난 시간에 임신 초기 두통의 원인은 대부분 호르몬의 변화 때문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하지만 요런 페트병 하나가 있으면 제법 두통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페트병 하나로 두통을 완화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두피를 직접 마사지하는 거예요. 어, 끝이 요렇게 뾰족뾰족한 페트병 하나를 준비해서 미지근한 물을 먼저 담아주세요. 자, 위에 뚜껑은 잘 닫으셔야겠죠? 아니면 마사지하다가 물이 출렁, 네, 난리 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첫 번째 두피 마사지 방법 알려드릴게요. 두피를 마사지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여기 뾰족뾰족한 바닥을 여기 정수리에서 올려놓고, 자, 밑으로 그냥 쭉 내려요. 내려서 목덜미까지 이렇게 해줍니다. 두 번째 방법은 이 두피를 제가 가운데를 이렇게 타고 내려갔는데 이 가운데 똑같이 정수리에 놓고 이렇게 사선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목덜미까지 마찬가지로. 자, 이번에는 반대쪽 정수리에 놓고 이렇게 내려가서 네, 목덜미까지 됐죠. 어, 이것만 해줘도 꽤 시원해요. 두 번째 방법은 귀 주변과 관자놀이 세 점을 눌러주는 겁니다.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는데 어, 관자놀이와 귀 부분을 누를 때는 여기 귀 위쪽에 두 점, 그리고 관자놀이 부분 정도 대충 해서 이렇게 꼭 눌러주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꼭 누르면 손이 아프니까 이렇게 살짝 네, 기대듯이 하면 자연스럽게 지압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쪽 왼쪽도 마찬가지로 꾹 누르고 이렇게 살짝 기울여 주시면 됩니다. 머리 아플 땐 정말 저도 손으로 막 누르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편하더라고요. 여러분 꼭 해보세요. 마지막 세 번째는 목덜미를 마사지하는 방법인데요. 이건 마사지라기보다는 지압에 가까워요. 여러분 머리를 이렇게 걷어보시면 이 목 뒤에 이렇게 움푹 들어간 데가 있어요. 여기 부분을 요 뾰족한 데랑 이렇게 맞물리게 하세요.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이렇게 뒤로 젖혀주는 거예요. 네. 어, 시원해. 자, 이 상태에서 네, 사선으로 또 이렇게 젖혀주고 요렇게 젖혀주고 어.
목에서 뚝뚝 소리가 <laughs> 나는데 네, 굉장히 시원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실 때 어, 요 가운데 부분을 요렇게 딱 맞게 해서 요렇게 해주시면 처음에 이렇게 갖다 댈 땐 모르는데 요렇게 젖힐 때 네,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또 요렇게 사선 방향으로 한번, 이쪽 방향으로 한번 이렇게 숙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은 페트병 하나로 두통을 완화하는 마사지법을 알아봤는데요. 굉장히 간단하죠. 제가 다음 시간에는 어깨 결릴 때 요 따뜻한 페트병을 이용해서 어떻게 마사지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에스엔에스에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